연주회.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빠른 손놀림과 탁월한 리듬감.
긁기도 하고 두드리기도 하고.
자, 지금부터 리듬 천재 한태욱 군의 펜 비트 실력을 감상해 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드럼 역할도 하면서
우와. 스네어.
킥.
야, 이거 녹음해도 되겠는데요?
와. 진짜 드럼이 필요 없겠어요.
야, 그냥 오, 이게 오우, 야.
손도 같이 사용해서.
야, 야, 세상에 이런 일이에요.
그저 놀라울까요?
아, 처음에 봤을 때 막 리듬도 타게 되고 되게 좋았어요, 진짜.
비트가 신나네요.
춤출 뻔했어요. 막.
펜을 그냥 두드린다고 생각하면 오산, 펜 비트의 모든 것 전격 해부.
간단해요. 펜으로 그냥 비트를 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스냅이라고 해서 기호는 A, 손목으로 치게 되면 성장판이 다치거든요.
그래, 성장판이 났죠?
네.
펜 머리로 치는 건 탭, 요건
플릭이요. 기호는 C, 톡, 톡, 탁, 탁.
끝으로 치는 리틀 탭, 두 가지를 연결한 기술.
리버스 플릭의 기호는 F.
이렇게 알파벳들을 음계처럼 이용해서 리듬을 만들어낸다고.
아, 저게 다 원리가 있는 거예요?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제일 기본적인 비트 4비트라고요.
야, 본인이 작곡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호는 A, B, C, B, A, B, C, A, B, C, B.
쿵쭉 짝짝 쿵짝.
기호는 A, B, C, B, B, A, C, B, A, B, C, B, B, A, C, B.
보기엔 쉬워 보여도 정확한 리듬감과
아, 이게 원리가 있어요.
악보 같은 게 있잖아요.
스킬이 필요하다고.
그렇죠, 그렇죠.
다음에 16비트, 16비트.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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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B, B, C, B, B, A, B, C, B, B, A.
또 있어요?
네, 32비트요.
어메, 말이 안 나온다, 안 나와?
더 빨라졌어, 더 빨라졌어요. 쿵쿵 짝.
A, B, C, A, B, C, B, B, A, C, B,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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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B, B, C, B, B, A, B, C, B, B, A.
4비트부터 32비트의 리듬들이 함께 어우러지니 더욱 필 충만해진 연주.
아니, 두 손도 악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두 손 악보가 없어요. 자기가 스스로 개발을 해서 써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숙달이 되고 스킬도 다 외웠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 배우긴 배웠는데 웬만해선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속도, 그저 웃음만 나온단 게.
야, 진짜 멋있네요.
뮤지션 같아요.
어떤 음악도 펜 비트로 소화 가능.
우와.
우와, 우와, 박자 맞춰.
댄스 음악은 물론 전통 가요까지 섭렵.
짝, 짝.
탁 달라붙어요.
우와.
기가 막힌데요?
그뿐이냐, 민요도 오케이.
와.
우와, 신난다.
네. 훨씬 소리가 풍부해지고.
이거는 국악 아니에요?
빠른 비트의 클래식도 문제없다.
베토벤.
어머.
베스트 말 엄청 빠른 곡이에요.
달랑 펜 두 자루만으로 어떤 장르와도 환상호.
훨씬 곡이 더 신나졌어요.
가히 펜비트의 신으로.